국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, 여섯 살 때부터 이제 국악 공연과 이제 영상들을 많이 봐왔었어요. 그래서 이제 너무 재밌어 했었고 흥미를 이제 가지기 시작해서 이제 부모님의 권유로 이제 처음 이제 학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예, 그러면서 또 이제 타악과 그리고 민요를 접하게 되면서 이제 민요의 이제 전공의 길로 이제 여섯, 여덟 살 때 들어서게 된 거죠. 그래서 지금까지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경기 민요와 그리고 또 연희를 하고 있는 정승빈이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가장 큰 고난은 아마 변성기이지 않아 싶어요. 또 왜냐면은 이제 저도 남자이고 이제 변성기의 또 시절을 다가왔을 때 목소리 키가 이제 많이 떨어진 상태였거든요. 그래서 어, 공연이든 대회에서든 좀 많이 위축된 적이 많았었고, 또 목소리 때문에 좀 자신감이 떨어진 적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변성기로 인해서 엄청 힘들고 좀 많이 지쳤던 적이 있었지만은, 그래도 이 목소리 자체가 저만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된 것이 이제 선생님의 그런 격려와 그리고 또 같이 이제 배우던 선후배들과 이제 격려로 인해서 그래서 그나마 많이 극복을 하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민요를 계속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요즘 국악이 어, 좀 대중화가 이제 돼가고 있다는 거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아직까지도 아직 사람들한테 아직 알리지 못한, 그리고 또 미처 알리지 못한 부분들이 아직 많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 알지 못한 부분들도 더욱더 이제 대중화를 시켜서 또 네, 국악을 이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이제 만들고, 그리고 또 기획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과의 그런 편한 만남을 추구하는 이제 음악을 이제 만들고 싶습니다.
음, 일단 국악의 대중화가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가겠고요. 일단 전통과 계승은 지키되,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 더 다가갈 수 있을 만한 소재와 그리고 환경들을 이제 잘 조사하고 이제 소통하면서 이제 그러는 것이 이제 국악을 이제 사람들과 더 친밀하고 편한 만남을 가지기 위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예, 보람됐던 일은 이제 선생님한테 들은 게 있었는데요. 이제 선생님이 이제 공연을 하기 위해서 공연장을 가려고 택시를 탔었대요. 그래서 이제 그때 그 택시기사분께서 어떤 남자아이가 민요를 부르는데 정말 좋았고 엄청 기분이 좋은 마음이 많이 계속 들었다라고 얘기를 들었대요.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제 제 이름을 이제 얘기를 하셨겠죠. 그래서 하는데 그분이 맞대요. 그래서 근데 그거를 듣고 나서 살짝 약간 놀라우면서도 좀 아마 감동이 됐던 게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거에 힘을 더 받아서 아마도 계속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